음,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경건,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의 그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기도에 대해서, 이 골방 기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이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기도를 오염시키는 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잘못된 기도에 대해서 뭔가 먼저 우리가 보려고 해요. 이 죄라는 것은 어원상 과녁을 빗나간 화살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기도도요, 빗나간 화살과 같이 가짜 기도, 잘못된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첫 번째로 뭐냐? 외식자의 기도, 바리새인의 기도입니다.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로요, 잘못된 대상에게 하는 기도가 바로 이 외식자의 기도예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대상에게 한다라는 이 기도는요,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들으라고 하는 기도, 그게 잘못된 기도라는 거예요. 곧 다른 사람이 들으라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또 내 자신을 드러내는 기도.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 바리새인들은요, 사람들이 많은 곳, 또 눈에 잘 띄는 곳에서 기도하려고 했습니다. 이게 죄의 교묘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죄의 본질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요, 사람을 의식하는 모든 기도는 외식자의 기도입니다. 어떻게 해야 그렇다면 우리는 외식자의 기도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 기도는요, 하나님께만 드리는 기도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골방 기도는 뭐냐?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라는 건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이 의미는요, 어떤 장소적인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아무리 조용한 곳이라고 해도요, 다른 사람이 나를, 다른 생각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방해받거나 다른 생각이 나를 사로잡으면 그건 골방 기도가 아니에요. 반대적으로 아무리 복잡한 곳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다면 그것이 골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 외부적인 환경보다도 우리의 중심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소의 개념보다는 내 심령의 자세가 중요하다는 말의 의미가 바로 그러한 의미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골방 기도를 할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에 방해받지 않아야 될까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문제가 항상 걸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 안에서 막 활발하게 역사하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막 공격해, 공격해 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골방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간구 기도를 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외식자의 기도에 빠지지 않는 그런 중요한 지름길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잘못된 기도의 두 번째 기도는요, 바로 이방인의 기도, 중언부언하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은요, 반복해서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좋은 기도로 그들은 생각했다는 거예요. 흔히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과 같이요, 나의 노력이나 나의 방법에 의해서 기도 응답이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갈멜산에서 이 바알 선지자들의 기도가 그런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그럼 왜 이런 기도가 잘못된 기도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알고요, 정말 우리가 신뢰하면서 기도하는 것하고요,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모르고 기도하는 것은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가운데도 그렇잖아요. 그 사람의 성품이나 그 사람의 성격이나 그 사람의 살아온 삶의 자세나 태도를 알고서 우리가 대화하거나 무엇을 요청하는 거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대화하는 게 천지 차이인 것처럼 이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고 그런 의미에서는 인격적인 것이에요. 단순히 그냥 말을 많이 해서 어떠한 우리가 우상과 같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고 우리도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계적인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진실한 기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요, 기도는 청구서가 아니라 대화이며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바른 기도를 할수록요, 기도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돼요. 사람 사이에도 대화를 할수록 그 사정을 알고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바른 기도를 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성품, 그 전지전능하심과 영원하심과 신실하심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더 많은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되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묵상 포인트 하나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도는 어느 기도에 가까운가라는 것이에요. 외식자의 기도에 가깝나? 아니면 이방인의 기도에 가깝나? 아니면은 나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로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였는가? 우리의 기도 생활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나의 기도를 가로막는 장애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죄라는 것이 우리 안에서 활발하게 역사하는데, 내가 기도하려고 할 때마다, 내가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마다 어떠한 생각이 나를 사로잡는지, 어떠한 죄의 문제가 나에게 있어서 그 장애물 노릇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우리가 돌아보고요. 회개의 시간을 갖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수록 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저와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 포인트 하시겠습니다. 묵상 포인트 잘 하셨나요? 이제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은 이제 이 하나님 앞에 경건, 이제 세 번째로 이 금식이에요. 본문상은 이 기도 다음에 주기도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 이 금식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우리가 이 주기도문은 따로 다음 주 강의에 우리가 다루도록 하고요. 그, 그 부분은 넘어서고 그리스도의 경건이라는 주제 안에서 세 번째 금식에 대해서 먼저 다뤄보려고 해요. 그 금식, 절제가 몸에 배인 사람이다. 그래서 이 금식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본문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우리가 대표적인 이 하나님 앞에 경건, 선행의 세 번째가 이 금식인데요. 우리가 흔히 음식을 절제하는 이유는 건강이나 다이어트를 위해서, 또는 또 사회적으로는 어떤 시위를 통해서 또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뭐 단식 농성을 하기도 하고 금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한 끼를 굶어서 그걸 먹지 않고 그것을 다른 사람을 돕는 이웃 사랑의 방법으로도 금식을 행하기도 해요. 그런데 그럼 이 성경에서 갖고 있는 금식의 의미는 뭔지를 먼저 우리가 깨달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도요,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에 금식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이 속죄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는 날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 금식이라는 것은 영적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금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식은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을 바라는 것이, 그것이 금식의 참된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식을 하는 사람의 영적인 태도와 이 고백 가운데는 하나님의 어떤 고백이 담겨 있어요. 금식에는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께만 달려있다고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 금식은 신앙 고백적인 의미가 있구나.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그러니까 어떤 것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관철시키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이 금식이라는 것은 하나의 고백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더라도요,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은혜와 또 구원을 우리가 구할 때 금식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에스더죠. 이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은요, 이 에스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이 하만의 모함에 빠져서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모든 유대인이 죽게 되었을 때, 바로 그때 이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우리의 살고 죽는 것이 왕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구하고 그 은혜를 구하고 기도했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 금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적인 신앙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 신구약 중간 시대, 사백 년 기간이라고 하는데 신약과 구약 사이에 그 말라기부터 마태복음 사이에 그 사이 기간을 신구약 중간 시대라고 하는데 한 사백 년 시기인데요. 이 신구약 중간 시대를 거치면서 영적인 암흑기를 거치면서 의미가 변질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은요, 일주일에 이틀씩 월요일과 목요일에 의무적으로 금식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를, 은혜를 구하는 마음의 표현이 하나의 당연한 의무 규정처럼 변해버린 거예요. 은혜를 구했던 그 금식이요, 하나의 의무가 돼버리고요. 그리고 나서는 스스로 정해놓은 이러한 금식을 실천하면서 종교적인 교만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스스로 의미가 변질되어 종교적인 사람이라는 증명수단으로 금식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책망했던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오늘도 참된 그런 금식의 의미는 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예수님께서도요, 자신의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사십 일을 금식하셨고요. 제자들의 금식에 대해서도 부정하지 않으셨어요. 문제는 뭐냐면 잘못된 동기와 방법으로 금식한 것을 책망했던 거예요. 그래서 참된 금식이라는 것은 영적 유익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풍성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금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일정 기간 우리가 금식하는 음식을 안 먹는 그러한 좁은 의미의 금식에서요, 좀 더 넓은 의미의 금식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넓은 의미의 금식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로요, 절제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해요. 그래서 미디어, 때로는 옷, 때로는 외모를 검소하게 하는 것 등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매일 누리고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런 것보다도 내가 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증거로 절제할 수 있는 것도 넓은 의미의 금식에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혼이 메마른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집중하기 위하여 절제하는 모든 것은 다 넓은 의미의 금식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요, 항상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것도 죄로 오염시키는 것이 그것이 사단이에요. 우리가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 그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항상 그러한 것들이 변질이 되고 수단이 되도록 만들고 미혹하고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질이고, 사단이 그 죄를 통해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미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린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금식을, 참된 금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뭡니까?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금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과 생각을 두기 위한 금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요, 이 금식이라는 것을 기도 응답의 지름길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른, 다시 말해서 내가 원하는 소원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은혜는 본질이 뭐예요? 은혜는 선물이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얻는 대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식하면 은혜 주시고 금식 안 하면 은혜를 안 주신다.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하나의 보상인 거죠. 십일조를 하는 거, 주일 성수를 하는 거, 새벽 기도회를 하는 거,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오직 은혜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으로 하는 것이고, 또 내가 그 은혜를 받은 거에 대한 감사의 하나의 사랑의 표현인 것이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엇을 내가 얻기 위한 그런 하나의 수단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은요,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그러한 구제나 기도나 금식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하나의 행위고요. 사람을 바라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식도요, 횟수나 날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금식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춘 은혜의 수단이고 고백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겸손의 표현이고요, 사랑의 표현이고 회개의 표현이고요, 기도의 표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실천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항상 이 금식이라는 것을 소원을 성취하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요. 믿음의 고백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금 우리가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묵상 포인트 하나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금식이 필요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자리에서 절제가 가장 필요한 부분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하고 그런 넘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우리가 강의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크게는 그리스도의 경건, 경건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다. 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의 이 경건, 곧 선행은 세 가지로 드러나는데요. 바로 구제로 드러나고 기도로 드러나고 금식으로 드러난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한 영적인 의미를 깨달아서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으로 표현되어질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축복의 선물을 통하여 영적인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